네, 안녕하세요. 편견을 깨고 사회를 사랑하며 사람을 사랑하고 싶은 배우 이강한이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금곡고 이 학년 삼 반 김하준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지금 아파트 옥상에 올라왔는데요. 경치 좋아가지고 영상 찍어서 보내드립니다. 자, 보시죠. <laughs> 와, 높죠? 와, 여기 아파트 십구 층이에요. 아, 네, 아, 제가 이렇게 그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는 이유는 좋아요 사십만 개 넘으면 여기서 뛰어내립니다. <laughs> 못할 것 같죠? 아, 좋아요 사십만 개 넘으면 진짜 여기서 뛰어내립니다.
아우라나요?
예?
아이스 블라스트 하나요. 신분증. 아, 내가 지갑을 깜빡했네. 아,
아, 손님, 저희가 신분증 검사가 필수여서요.
어, 저, 저 얼마 전에 왔었는데?
아, 그래도 신분증은 검사하셔야 됩니다.
아, 저녁쯤은 안 돼요?
저- 저녁증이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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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승 천이백삼십이 개? 야, 고생 많다. 어, 예. 아, 뭐, 뭐 할래지? 어, 담배 하나!
야! 어디 미성년자가 담배를 사러 와?
아, 무, 무, 무슨.
속이려면 교복이나 벗고 오든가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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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, 저 군필이거든요? 아, 그리고, 아, 뭔데 끼어들어요? 예?
경찰 부르기 전에 조용히 나가라.
<laughs> 나 참. 죄송합니다.
철규야, 왜 이렇게, 이렇게 일찍 왔어?
모의고사잖아. 수능 보기 전 마지막 시험이었는데 다 망쳤어.
괜찮아. 괜찮아.
그러니까 이 씨발, 다들 좀 나가줄래? 인솔하려면 공부해야지. 시끄럽게 떠들지 말고 꺼지라고.
이게 뭐야?
생일 선물? 어디가 그렇게 좋냐?
처음 봤을 때 기억나?
뭐? 번개?
그날 너 처음 보고 반했어. 그렇게 해버리기 싫었어.
난 네가 나 맘에 안 들어하는 줄 알았는데.
그럴 리가 있겠냐? 내가 살면서 처음으로 염색도 해보고 옷도 사 입었다. 네가 날 좋아해주길 바랬으니까.
네가 용되긴 했지?
진서야, 힘들겠지만 난 계속 기다릴 거고 너도 함께였으면 좋겠어. 사랑해.
별로 알고 싶지 않네요. 더 이상 저희한테 접근하지 마시고 연락도 하지 마세요.
네가 왜 그랬는지 안 물어볼게. 그냥 서로에게 조금은 솔직하고 싶어.
나 믿으면 그만 얘기해.
나 뭐 그냥 논문 쓰고 이력서 준비하고 그러지. 누나는? 원래 결혼 전에 잘 싸운다는데 괜찮아?
난 싸울 일 없어.
에이, 우리 어렸을 때 진짜 많이 싸웠는데.
그건 네가 일방적으로 대든 거지.
아니거든. 내가 뭘 누나한테 대들어. 같이 싸웠으면서.
그냥 내가 다 맞춰준 거거든.
그래도 우리 매번 싸울 때마다 둘 중에 한 명이 바나나우유 사가지고 나눠 마셨던 거 기억나?
기억나지? 그게 약간 우리 암호 같은 거였는데.
맞아.
그거 마시면 화해하는 거.
<laughs> 누나는 어떻게 누나만 생각해? 거짓말 치고 도망가는 게 누나가 생각한 최선이야? 엄마랑 아빠는? 나는? 그냥 차라리 나한테 말했으면.
말했으면.
뭐?
말하면 네가 나한테 뭐 해줄 수 있는데.
엄마 아빠 화 많이 내겠지?
화내시겠지. 그래도 누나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. 둘 다 맨날 누나 어떻게 지내냐고 나한테 물어봤다. 괜찮아. 다 서운해서 그래. 누나가 누나 얘기 잘 안 하니까.
내가 베네 저고리도 사줄 거고 양말도 사줄게.
그래. 나중에 삼촌이 사줬다고 꼭 얘기해야겠다.
뽁뽁거리는 신발도. 그거 신고 걸으면 진짜 귀엽겠다. 나중에 공원 가서 자전거도 가르쳐줘야지. 같이 피씨방도 가고 김밥 사서 놀이공원도 갈 거야.
그래, 꼭 가자. 음, 가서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그러자.
저 근데 어머님은 누가 막 소중한 거 가져가면 되게 어떨 것 같으세요?
응. 속상하겠지?
그쵸?
아니죠. 오히려 더 과한 집착을 보이는 게 안 좋은 거 모르시나. 손님 놀러 오셨는데 어디 안 가세요?
그냥 뭐 쉬러 왔는데 어머님 도와드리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. 사과도 따고 바람도 쐬고.
아니, 놀러 왔던 사람이 아닌 처박힐 생각 그렇죠. 무슨 새끼야. 어디 가냐? 어? 다 망쳐놓고 어딜 가냐고.
세준아, 왜 그래?
엄마. 아, 왜 자꾸 걔를 감춰주냐고.
그냥 제발 부탁이야, 세준아.
네가 내 게임 내고 튄 거 그것 때문에 그러니?
그치?
그거 맞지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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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들아.
솔직하게 얘기하자. 솔직하게.
얘들, 얘들아 제발 좀 그만해. 제발 좀 부탁이야 좀.
내가 네 동거야 내가. 어? 이 씨발 방구석에 있었으면 뭐 했을 건데. 뭐 했을 거냐고 이씨. 진짜.
엄마 앞에서 얘기하니까 쪽팔리지? 쪽팔리지?
어, 제발 얘들아 그만해. 제발.
그래.
그게 뭔데, 어? 그게 뭔데, 씨발 그렇게 지랄이냐고.
씨발. 그게 뭔데? 형이 나한테 그런 말 할 자격 있어? 형이 나한테 그런 말 할 자격 있냐고, 이씨. 진짜.
제발 부탁이다, 동수야.
나는 진짜 모르겠다.
비가 너무 많이 오면 댐이 터져.
회의는 참여 못할 것 같아.
아, 그러면 그 자료조사만 해서 밴드 좀 올려주라.
아, 고마워.
나 할 말 있는데.
어, 뭔데?
오늘 할아버지 제사가 있어서 저녁에 회의 참여를 못할 것 같아.
어. 대신 다음 회의 때는 열심히 해줘.
알겠어. 갈게.
음.
나 다음 주에 엄마 생신이라서 나 그날 저녁 일곱 시에 친척 결혼식 가야 해서.
알았어.
미안해.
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나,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.
오, 동갑.
아, 진짜요?
네.
다 졸업한 줄 알고. <laughs> 아, 동생이라고 할 뻔했는데.
어깨가 되게 넓으세요. 뭔가 운동 잘할 것 같고.
아, 그래요? 아, 네, 제가 좀 운동 좀 잘합니다. 지금 갑자기 좀 눈이 얼었는데 같이 뭐 스케이트라도. <laughs> 아, 상당히 미인이시네요. 아, 네.
그냥, 그냥 그게 다인가요?
슬슬 만나다 보면 이제 다들 다 나가주시겠어요?
네.
예.
아이고, 아이고.
어, 뭐, 아이고.
어, 어, 안녕하세요.
예, 예.
저희 농부입니다, 농부. 어, 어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누구세요, 누구세요, 어, 누구세요, 누구세요, 누구세요? 어, 어, 어.
뭐야, 뭐야, 뭐야? 아니, 뭐야?
아, 아, 누구세요, 누구세요, 누구세요? 아, 저, 저, 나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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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, 잠깐, 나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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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내 다리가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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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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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, 야, 야, 지켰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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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, 지금 농부님, 리액션 좋다고 지금.
예, 아,
액션은 안 하고 리액션만.
아, 둘, 셋. 자, 일 번.
야, 야, 큰일 났다. 야. 아, 됐다. 소원을 빌겠습니다. 우리 행운목이시여. 고맙습니다.
네, 어, 쉽지 않은 메시지인데 강한 배우님 섭외 잘했다 생각한 장면도 하나 꼽아주시죠.
그죠. 어, 근데 강한이는 진짜 모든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어, 되게 눈빛이 감격했고, 예, 저는 진짜 뭐 만족합니다.
네.
아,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었잖아요. 모두 건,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이렇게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. 네, 이상 이강한이었고요. 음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앞에서 그리고 스크린 앞에서 무대 앞에서 <laughs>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